로봇이는 혼자서 맛있는 거 먹는데?
괜찮아, 로봇이 어차피 북극 혼자 갈 거야.
그건 인정.
어, 북극 혼자 가서 사진 찍어오기로 했지? 왜 나한테 왜 빵이 생기냐? 아니, 뭔가 자꾸 들어와, <laughs> 인벤토리에요?
<laughs> 선물.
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는 건가?
다 더러워.
도깨비 빤스는 더러워요. 글로 가는 거 맞아? 또 땅 파야 된다. 길 잘못 들면 우리 땅 파야 된다.
이번엔 산 뚫어야 될 것 같은데.
음, <clears throat> 산 뚫어서라도 파야 된다. 어, 길이 없어요. 이거 맞아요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길 있어. 있는데, 잠깐만.
예, 여기냐, 저기냐. 어, 그 길 잘못 들어가면
알고 있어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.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어.
어, 하나는,
응?
야, 잠시 내려봐. 저거 좀 파고 가자.
이거?
어, 파고 가자. 그래도 뭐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 뭐라도 있으면 빠꾸 할 수 있잖아. 야, 삽 들어!
야, 이게 뭐야? 야, 이게 뭐야, 이게?
에이, 송씨, 삽 들어! 삽 들어, 빨리. 이거 안 보여, 이거? <coughs> 곡괭이 들어, 곡괭이.
야, 바닥에 있는 소리.
원피스 있대, 원피스 있대. 원피스가 아닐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원피스라고 믿고 찾는 거야. 빨리 땅 파봐, 김씨! 땅 파!
미씨는 어디 있어?
김씨, 어? 너요, 너, 김씨, 어? 송씨였나?
어, 예, 어, 내가 찾았어.
어이, 원피스, 원피스, 원피스. 어, 야, 녹체 황금사과가 있어?
왜?
오케이, 오케이. 저거 좋아. 야, 나 이상한 거 버렸어. 3%였나? 확률이 매우 낮았던 것 같아. 너 하나 먹어.
예.
나. 나 해적될래.
섬세한 손길 도끼랑 이제 소실저주 도끼가 있거든? 소실저주는 버리고 행운 괭이도 있어.
음.
상당히 나쁘지 않는 것 같긴 해. 가자. 내가 왜 다 버렸지?
빨리 탑승하세요.
어이, 송씨, 아, 김씨인가? 아이, 몰라. 그냥 김씨, 송씨, 김송씨 가자. 요즘 성이 두 개인 게 유행이라더니. 너까지 이 성이 두 개일 줄 몰랐다, 이거.
쭉 직진해야 됩니다.
오케이. 야, 우리 또 땅 파야 될 것 같은데?
너는 어디 있어?
너 어딨냐? 이러니까 보트 타자는 건데, 어?
나 피라미드 앞에.
피라미드 앞이야?
피라미드 앞에.
나도 피라미드 앞인데. 어, 저 있네. 전 대각선 앞이라 해야지. 가자. 야, 녹체 황금사과 하나 더 있어. 쓰레기 왜 나한테.
올라올 때 쓰시라고.
어허.
음.
어허.
요 근처에 뭐 있나 없나 확인 좀 해봐야겠다.
야, 야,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!
뭐 하고 왔어, 너?
어떻게든 살았어. 어떻게든 살았다. 야, 한 잔해.
아니, 나 지금 니 위에 있는데.
한 잔해, 한 잔해. 한 잔해.
아, 한 잔에, 두 잔에.
어, 나 혼자 두 잔해. 어, 두 잔해. 맛있네. 졸라 세졌어. 야, 뜨뜻하다. 너 죽어, 그러다가. 나보다 오래 못 버텨.
아니, 야, 이런 마을에도 고양이가 있어?
고양이가 있을 거야. 아!
너 어디가?
<laughs> 한 잔해. 뭘 봐, 뭘 봐, 어? 한 잔해. <laughs> 한 잔해, 그래. 한 잔해.
내 이럴 줄 알아.
그래, <laughs> 이럴 줄 알았지. 고양이는 있을까? 어, 상자도 있네.
야, 흰색 고양이 찾았다.
흰색이 있어? 아, 흰색은 별로.
어, 이거 다 흰색인데?
다 흰색이라고? 고등어가 필요한데?
어, 여기도 갈색 고양이 있다, 여기.
야, 그 흰색, 갈색 있어?
응.
에, 뭐냐?
그 40분까지 안 나오면 난 가겠어.
마을이?
음. 아, 이 고양이는 아니지.
아, 저거 아니야, 저거 아니야. 저건 다른 거야.
그럼 쟤인가?
채도 아니고.
얘 뭐야, 얘? 얘 뭐야?
낙타, 와, 새로 나온, 야, 찾았어!
얘지?
어. 야, 물고기네, 나. 물고기네, 나. 김미 물고기.
물고기가 없어.
아! 6개. 막 이거 15마리씩 먹고도 안 꼬드겨지면 웃기겠다.
야, 나 가둬놨다.
고등어? 오케이. 안 가다 놨는데.
어, 가둬놨어.
왜 안 돼! <laughs> 6마리가 안 돼. 이렇게 4마리 충전 완료? 뭔가 현질하는 느낌인데. 야, 고등어 어딨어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gasps> 됐어. 나와.